이중 밀폐로 언제나 안전하면서도 내부 미관은 깨끗함을 유지하는 게 특징입니다. 비싸고요. 시공이 어렵습니다. 한번 잘못 부착하면 창짝과 유리를 버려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피엔에스 창호 남인석입니다. 이전 시간에는 창틀에 사용하는 실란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고요. 오늘 나눌 얘기는 창짝과 유리를 부착하는 글레이징 테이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반적으로 창과 유리 그 사이에 실란트를 치는데요. 그 실란트를 없애고 테이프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 부위가 여기 부위입니다. 폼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기밀성이 좋고요. 진동을 흡수를 하고요. 내구성, 미관 유지에 탁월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하고 있고요. 유럽, 북미, 아시아 등 다양한 국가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현장에서 충분히 검증된 시공 기술입니다. 저희가 사용하는 제품은 비토사의 제품으로서 독일 회사이고요. 천구백육십이 년도 설립돼서 closed cell 피이 폼의 구조를 적용을 하였습니다. 딘 규정도 되어 있고요. 육십 년 이상 고급 건축 시장에 공급을 하고 성능이 이미 검증된 제품입니다. 그럼 타사에서 왜 글레이징 테이프를 여태 사용을 하지 않느냐? 글레이징 테이프는 실란트보다 기본적으로 비싸고요. 시공이 어렵습니다. 한번 잘못 부착하면 창짝과 유리를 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숙련된 기술자가 아니면 글레이징 테이프를 다루기가 어렵습니다. 창짝에 사용되는 게 보통 글레이징 테이프와 실리콘, 가스켓이 있는데요. 사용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제가 비교표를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내부 미관에 있어서도, 장기 오염 저항에 있어서도, 기밀 수밀 성능에 있어서도, 온도 변화 대응, 유지 보수 모든 면에서 테이프가 내부에 사용했을 때 월등히 좋습니다. 추가로 가스켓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가스켓을 외부에 사용하면 태풍 같은 강한 바람이 들어왔을 때 그 틈 사이가 유격이 생겨 그 사이로 물이 스며 들어오고 창짝과 유리가 순간 분리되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피엔에스 창호 다이렉트에서 내부에는 글레이징 테이프이고 외부에는 실리콘 처리를 해서 이중 밀폐로 언제나 안전하면서도 내부 미관은 깨끗함을 유지하는 게 특징입니다. 그럼 글레이징 테이프를 왜 양쪽에 못 쓰냐? 시공하는 방식이 양면 테이프다 보니 한쪽을 붙여놓고 한쪽을 글레이징 비드를 부착을 해야 되는데 양쪽 다 양면 테이프로 붙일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외부에는 실리콘을 적용함으로써 빗물 유입을 원천 차단을 하고요. 내부에서는 한 번 더 글레이징 테이프로 견고하게 빗물도 차단되고 바람도 차단되도록 했습니다. 글레이징 테이프의 가장 큰 장점으로 삼는 건 내부에 실리콘을 안 씀으로써 시간이 오래 지나서 실리콘이 변색이 되거나 갈라짐이 나타나지 않고 항상 깨끗한 미관을 자랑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글레이징 테이프가 단단하게 잡아줌으로써 외기에 태풍이 불더라도 견고하게 유리와 창짝을 잡아주는 큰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글레이징 테이프의 큰 장점으로 깨끗한 외관인데요. 사진에 보시면 외관이 아주 깨끗합니다. 하나 옥에 티가 있죠. 이 난간대인데요. 노후주택 창호를 교체하다 보면 항상 노후된 난간대가 눈에 가십니다. 그래서 저희 피엔에스 창호 다이렉트에서는 안전유리 난간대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조만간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글레이징 테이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 간혹 고객님들 중에 내부에 실리콘을 누락시켰다, 이거 어떻게 된 거냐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다루게 되었고요. 글레이징 테이프는 장점이 너무 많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